구십구 번부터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등비수열인데요. 모든 항이 양수, 공비가 양수란 얘기죠. 요것을 만족시킬 때 요거의 값은 이렇게 물었어. 음, 그럼 그냥 무턱대고 계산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지금 요거 구하고 십삼이잖아요. 그지? 어, 그러니까 A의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써볼게요. 그지? 어, 그러면 구하고 십삼, 얘하고 얘, 지금 에이 구하고 A의 십삼, 이걸 곱했을 때 육십사라는 얘기잖아요. 맞아? 어, 그럼 이걸 곱해, 이만큼을 곱해도 육십사, 이만큼을 곱해도 육십사, 이만큼을 곱해도 육십사야. 그리고 얘, 얘는 혼자 팔이고 에이 십일은 팔. 맞아요? 그러니까 육십사의 몇 제곱? 네 제곱 곱하기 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의 육 제곱에다가 네 제곱 곱하기 이의 세제곱. 맞아요? 그러니까 이의 얼마? 이십칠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다, 다시 말해서 대칭성을 생각하자는 얘기야. 등비 중항에 관한 이야기죠. 알겠죠? 어, 그래서 답은 오 번이다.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백 번 볼게요. 첫 번째 항이, 아, 첫 번째 항은 안 나왔죠. 공비가 R이고 에이 투가 일이래. 그지? 어, 그러면 에이 원은 얼마야? R분의 일이고 에이 투가 일이고 에이 쓰리가 R, 에이 포가 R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A의 십은, A의 십은 R의 몇 제곱이 돼요? 팔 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 무슨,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어, 그래. 그러니까 얘가 이 빼는 거 이렇게 된 거죠. 이걸 다 곱하라고 한 거지. 이걸 다 곱하라고. 그러면 얘는 여기까지 이렇게 없어지잖아요. 맞아? 어, 곱하면 이거 없어지잖아. 그러니까 R의 이부터 삼, 사 해가지고 어디까지? 팔까지인 거죠. 알겠어요? 어, 그래. 어, 그러면 이건 얼마가 돼? 이부터 팔까지는 일부터 팔까지가 삼십육이거든. 합이? 어, 그러니까 R의 삼십오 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치? 어, 거기에다가 로그 밑을 R로 하는 로그를 취했으니까 답은 얼마다? 삼십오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돼. 뭐 무난한 문제죠. 음, 좋아. 자, 그 다음 육백일 번 볼게요. 등차 수열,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 이랬지. 그러니까 요거에서 등차라고 했으니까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일, 이게 가운데 거 두 배니까 십이죠. 그러니까 x 플러스 y, 요게 십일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는 가운데 거 제곱, y의 제곱이 두 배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어, 그러니까 어, 결국 이분의 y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게 x가 되는 거죠. 그치? 어, 그래. 어, 근데 여기에서 모든 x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 그러니까 여기서 y를 소거시키는 게 좀 더 편하겠네요. 그럼 y가 얼마야? y가 십일 마이너스 x. 이쪽에다 대입해서 양변 제곱하면 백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이 엑스 플러스 x의 제곱은 이 엑스 플러스 이다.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맞죠? 어, 그 다음 플러스 백십구 이퀄 제로 이렇게 되는 거네.
이해돼? 어, 그랬을 때 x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합이니까 이걸 꼭 안 풀어도 여기서 합을 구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답이 얼마야? 이십사다. 이렇게 풀 수가 있지. 소인수분해해서, 아, 인수분해해서 구하셔도 되지만, 응? 음, 그냥 바로 이십사다 이렇게 구해도 될 것 같아. 알겠어요? 어, 그래. 좋아요. 음. 자, 그 다음에 육백이 번 볼게요. 이 상태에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어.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요게 십육, 알파 베타가 십육 이렇게 돼. 근데 이 상태에서 이거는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했으니까 이피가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십육, 그쵸? 그러니까 피는 얼마가 돼? 팔이 되고, 여기서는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했으니까 Q의 제곱, Q의 제곱이 알파 베타니까 십육, 그러니까 Q가 풀마 사인데 양수라고 했죠. 그러니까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피큐를 두 근으로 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거 두 개 더하시면 십이, 곱하시면 삼십이 이퀄 제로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니까 답이 일 번 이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거죠. 등차 중항, 등비 중항을 이용을 해달라라는 얘기입니다. 음, 좋아. 자, 그 다음에 육백삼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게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고 세 점의 x좌표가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지? 어, 그러니까 이게 같다라고 놓으시면 x의 세제곱에 그 다음 더하기 삼의 x의 제곱 반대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k 이퀄 제로. 맞지? 이거가 등비수열을 이룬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A 더하기 에이알, 그러니까 A로 묶, 에이알 더하기 에이알의 제곱. 그러니까 요게 각각이 어, 수열이라고 봤을, 아, 그 등비수열이라고 봤을 때 이걸 더하면 마이너스 삼이죠. 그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A의 제곱 R, 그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A의 제곱 R 세제곱 더하기 A, A의 제곱, 그 다음에 R의 제곱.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세 개를 다 곱하면 에이알의 전체 세제곱. 이게 어, 마이너스 A분의 C니까 십이 플러스 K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알겠죠? 어, 그래. 그러면 결국 여기에서, 여기에서 얘는 뭘로 묶어요? 에이알로 묶으면 A 플러스 에이알로 묶었어. 에이알로 묶으면 얘가 에이알. 그 다음에 얘는 에이알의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요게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요? 어, 그래. 그럼 요게 마이너스 삼이니까 요게 마이너스 삼이라고. 맞아? 어, 그럼 에이알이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얼마가 돼? 이가 되는 거지. 이걸 여기다 대입해. 응? 그러니까 십이, 그러니까 십이 플러스 K, 요게 팔이 되는 거죠. 이렇게. 요게, 요게, 요게 팔이니까. 그래서, 어, 그래. 그러니까 K는 결국 얼마다? 마이너스 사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미지수를 A, 에이알, 에이알의 제곱으로 놓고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좋아. 이렇게 정리가 되는 문제고.
자, 그 다음 육백사 번 봅시다. 육백사 번은 등비수열을 이룬다 라고 했어. 이게 등비수열. 음, 이 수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했어. 자, 그럼 여기를 보면 요게 뭐죠? 이게 등비수열이니까 B의 제곱이 에이씨잖아. 그러니까 얘는 B의 세제곱이야. B의 세제곱이 일이야. 그러니까 B는 얼마가 돼? 일이 되는 거지. B가 일이 돼. 그러면 A 플러스 C, 요건 얼마죠? A 플러스 C는 이분의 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셔요? 어, 그래. 그러면 그 상태에서 이거의 값은 이렇게 물은 거야. 그치? 어, 그러면 이건 이제 어떻게 구합니까? 어, 양수라고 했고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했으니까 얘가, 얘가 A고 그 다음에 에이알의 제곱 이 이분의 오, 그 다음에 에이알은, 어, 뭐, 에이알은 이 상태에서 이게 에이알의 세제곱이잖아요. B가 에이알이니까 이게 일인 거니까 에이알은 일 이렇게 돼서 여기서 요식하고 요식을 가지고 A하고 R에 관한 연립방정식을 풀어도 돼요. 어? 그렇게 해도 되고, 얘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이렇게 풀 수도 있죠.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건 이분의 칠이니까 이분의 칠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두 배에다가, 맞죠? 어, 그래. 그 다음에 어, B가 일이잖아. 현재 B가 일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 A 더하기 C 더하기 씨에이. B의 제곱이 에이씨란 말이야. 근데 얘가 일이니까 얘도 일이지. 그러니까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어, 그러면 A 플러스 C가 이분의 오라고. 그러니까 이분의 칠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다가 이분의 칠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지. 그럼 얘는 사분의 사십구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사분의 사칠에 이십팔이니까 이십일. 답이 사분의 이십일 이렇게 나옵니까? 음, 이렇게 풀 수가 있다는 얘기야. 이렇게 풀 수가 있고, 아니면 이쪽에서 아까 말한 거대로 A 더하기 에이알의 제곱이 이분의 오라는 거와 에이알이 일인 거니까 R은 A분의 일이라서 여기다 대입을 해서 A를 구하고 그 다음에 R을 구해서 풀으셔도 돼. 어? 어, 그 두 가지 방법을 다 익혀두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 육백오 번. 자, 이 문제는 선생님이 봤을 때 상당히 재밌을 수도 있고, 어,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예요. 어, 그러니까 일정한 규칙에 따라 수를 나열했다고 했어. 그러니까 규칙을 찾아달라는 얘기야. 자, 그럼 맨 처음 규칙은 가장 눈에 띄는 건 얘가 일, 이, 삼, 사 이거 보이죠? 일, 이, 삼, 사. 그럼 그 다음에 얘가 오겠지. 맞아요? 어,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보면 이, 엑스, 팔, 십육 그렇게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 팔, 십육일 것 같지 않아? 그치? 어, 그래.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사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쪽 보면 사, 영, 사, 영. 그래. 그럼 그 다음 것도 사라는 걸 오른쪽에 알 수 있을 테고, 밑에를 보면 삼, 뭐, 칠, 구 이렇게 돼 있네? 여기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오라는 걸 알 수 있죠.
맞아? 어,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 네 군데, 네 군데의 규칙을 다 발견했고, 가운데의 규칙을 봅시다. 가운데의 규칙은 얘 십인데 얘가 일, 이, 삼, 사거든? 일, 이, 삼, 사 더하면 십이야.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십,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십이니까 얘가 이십이잖아. 십삼, 십육 더하면 이십구잖아. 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합이라는 거지. 이렇게 더하면 얼마? 칠, 이렇게 더하면 사. 그러니까 얘가 얼마야? 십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답이 얼마다? 이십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지 이걸 다 더하시면. 괜찮아? 어, 그래. 이렇게도 구할 수가 있는 어, 그런 문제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해. 이거, 이건 절대, 절대 이상한 문제가 아니에요. 절대 이상한 문제가 아니고, 어, 반드시 어, 이런 식으로 발견적 추론을 해달라라는 거지. 음, 수열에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내용 중에 하나죠. 자, 그 다음 육백육 번을 보시면 어, 첫 번째 항이 이천이고 공비가 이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이천, 천, 그 다음에 오백, 그 다음에 이백오십 이런 식으로 쭉 가겠죠. 이걸 다 곱했어. 다 곱했을 때 어쩔 때 최대값을 갖냐 그랬어. 그러면 얘가 나중에는 언젠가는 뭐보다 작아져? 일보다 작아지죠. 만약에 일이 있다고 치면 그 다음엔 이분의 일이 되잖아. 그럼 작아지기 시작하잖아. 그러니까 곱한 것이 최대가 되려면 등비수열이 일보다 클 때 또는 같을 때까지만 생각을 해줘야지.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이 이천이고 공비가 얼마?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게 이거일 때를 따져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나? 어, 그래. 그러면 결국 이천이라는 것은 얘는 반, 이거가 다시 말하면 이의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반대쪽으로 곱하시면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이해, 이해되죠? 어, 일보다 작아지는 순간 그걸 곱하면 작아지니까. 그러면 얘는 이의 얼마? 십 점 얼마죠? 이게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의 십 제곱이 천이십사, 이의 십일 제곱이 이천사십팔이니까. 그치? 어, 그래. 그러니까 n은 얼마보다 십일 점 얼마보다 작거나 같다 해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어? 그러니까 n의 최대값은 얼마야? 십일일 때. 다시 말해서 k가 십일일 때죠. 알겠지? 어, 요렇게 풀어주시면 돼. 자, 이해, 이해됐습니까? 어, 그래. 어, 요 문제도, 이 문제도 비슷한 게 등차 수열의 합에서 최대값 물었을 때는 양일 때까지를 구하는 거잖아. 얘는 곱일 때 최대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구한다라는 거야. 등차 수열에서 풀었던 문제와 비슷한 유형이니까 정리를 잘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백칠 번 보시면 얘는 이제 어, 첫 번째 항이 삼분의 일이고 공비가 루트 삼이래. 그러니까 첫 번째 항도 양수고 공비도 양수니까 에이엔은 일단 양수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이것의 최소값을 물었으니까 일단 이걸 산술기하를 하시면, 그죠? 어, 얘는 삼, 이, 이거 더한 거 다시 한번 써드릴게. 에이엔 더하기 에이엔분의 삼의 십 제곱은, 그지? 이 루트 삼의 십 제곱은 얼마야? 이 곱하기 삼의 오 제곱.
이 곱하기 이사삼 이렇게 되죠. 맞아? 어, 그러니까 최소값은 얼마가 돼? 육, 팔, 사. 사팔육이 최소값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이게 Q가 된다는 얘기죠. Q. 음, 그래. 그 다음에 등호는 언제 성립해? 얘하고 얘가 같을 때지. 그러니까 에이엔이 얼마야? 삼의 오제곱일 때가 같을 때죠. 근데 첫 번째 항이 삼분의 일이고 공비가 루트 삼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그럼 이쪽으로 곱하면 삼의 육 제곱이 삼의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 얘하고 얘가 같은 거야. 그러니까 엔 마이너스 일이 얼마? 십이. 그지? 그러니까 n 얼마? 십삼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어, 그러니까 최종적으로는 요 사팔육하고 십삼을 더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더하라고 이렇게. 그러면 사, 구, 구 이렇게 해서 일 번 이렇게 체크가 되죠. 됐죠? 어, 그래. 자, 그 다음에 육백팔 번. 육백팔 번은 예전에 지수에서도 많이 했었던 건데 현재 A의 인구는 오백만 명인데 증가율이 일정하다 그랬어. 어? 어, 그러니까 얘는 아마 이제 증가율은 일 플러스 백분의 A라고 해설지에서는 이렇게 나오겠지만 선생님은 이렇게 안 하고 그냥 R이라고 할게요. 그럼 R의 오 제곱을 했을 때 오백오십만 명이 된대. 그러니까 이게 일 점 일이지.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냐면 오백에다가, 오백에다가 이렇게 했을 때 오백오십이 됐다는 얘기잖아요. 오백오십만, 만은 생략하고. 그러니까 약분하시면 얘가 일 점 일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오케이? 어, 그래. 그러니까 결국 R의 오 제곱이 일 점 일이야. 근데 두 배가 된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R의 X제곱 이게 얼마야? 두 배가 되냐라는 거지. 그치? 어, 근데 이게 일 점 일에 얼마야? 칠 점 이 제곱이다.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그치? 어, 그러면 일 점 일이 이거니까 이걸 여기다 대입해. 그럼 결국 요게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요게, 요게, 요게 일 점 일이 일 점 일에 칠 점 이 제곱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R의 오 제곱에 칠 점 이 제곱. 음, 자, 봐. 지금 뭐 한 거냐면 요거하고 요거랑 같으니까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대입한 거. 그쵸? 그럼 R의 오 제곱에 칠 점 이 제곱이지. 그지? 어, 그럼 이거 계산하면 칠 점 이 곱하기 오는 얼마야? 삼십육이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X가 얼마다? 삼십육이다. 이렇게 풀린다는 얘기예요. 그지? 어, 괜찮지? 어, 그래. 자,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죠. 다시 한번 풀어보면 R의 오 제곱이 일 점 일인데, 그쵸? 어, R의 X제곱이 두 배가 되는데 얘는 일 점 일에 칠 점 이 제곱이고 일 점 일에다 R의 오 제곱이 얼마? 칠 점 이니까 얘가 R의 삼십육이라 이거랑 이거랑 똑같다고. 됐죠? 어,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다. 자, 그 다음에 육백구 번 하트 문제죠. 자, 잘 보세요. 음, 잘 봐. 자, 자, 이 문제 중요해요. 수열 문제에서 기역, 니은, 디귿 문제, 이 문제 중요해. 문제가 어렵다기보다는, 어렵다기보다는 이런 문제가 잘 나오고 학생들이 좀 힘들어하니까 어, 좀 잘 모았으면 좋겠어요. 봐. 짝수 번째 항이 등차면 원래 전체 수열도 등차다. 이거 틀렸어요. 이거 틀렸어요. 왜? 전체가 등차면 짝수항도 등차지. 공차가 일인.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돼 있으면 짝수 번째 항은 등차잖아. 그치? 근데 홀수 번째 항은 얘가 뭐야? 뭐 일, 오, 삼, 칠, 마이너스 십, 뭐 아무거나 써있, 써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홀수 번째는 얘네들은 지 멋대로 막 하나, 홀, 어, 지 멋대로 막 쓸 수가 있다는 얘기야. 알겠죠? 어, 여기 사가 있지. 아이, 사가 되겠지. 그래. 그러니까 짝수 번째만 등차고 홀수 번째는 그냥 아무거나 막 들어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역은 틀렸지. 그지? 어, 그래. 그러니까 부분이 등차라고 해서 전체가 등차라고 볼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 다음 니은 보면 에이엔이 등비래. 에이엔이 등비야. 그러면 얘를 해설지처럼 계산을 하셔도 되는데요. 에이엔이 등비면 A의 n 더하기 일도 등비죠. 공비가 R인 거지, 당연히. 거기다 두 배를 했어. 응? 음, 그래. 그런 상태에서 삼 에이엔을 빼라고 했어. 그러면 얘는 봐요. 에이엔이 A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그럼 A의 n 더하기 일에 두 배를 하라고 하면 이에이의 R의 n제곱이거든. 여기에다가 R을 곱하고 두 배를 하라고. 그럼 거기에서 빼기 세 배에다가 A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하는 얘기야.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에서의 공통인수가 뭡니까? 공통인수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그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을 빼내면 이알 마이너스 삼이지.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이 요거, 여기 밑줄 친 거. 요만큼. 이거 곱하기 이거가 첫 번째 항이고 공비가 R인 등비가 되는 거죠. 왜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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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되면 이게 첫 번째 항이고 이게 공비인 등비수열이잖아. 에, 첫 번째 이게 등비수열이면 에이엔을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놨을 때 일단 두 배를 하라고 했고 n 대신 n 플러스 일 대입했으니까 요게 됐죠. 그치? 거기다가 세 배에 이거를 빼라고 했어. 요거야, 요거. 그럼 여기서의 공통인수가 A가 있고요. A가 있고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공통인수니까 그걸로 빼내면, 빼내면 이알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얘기야. 그럼 요거하고 요거를 곱한 거가 첫 번째 항이 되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이 된다. 이렇게 체크할 수 있어서 니은 맞다고. 자, 그 다음 디귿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얘기를 많이 했지만 에이엔이 등비면 로그 에이엔은 등차라고 했어. 그러니까 얘가 등차라고. 그러니까 얘도 맞거든? 근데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 로그 이의 A의 n 더하기 일 빼기 로그 이의 에이엔, 이게 등차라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게 등차 수열의 정의라고 놓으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맞지? 이거 자체가 등차라고 했으니까 빼면 공차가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얘는 로그의 이의 얼마? 에이엔의 a의 n 플러스 일 요것이 d니까 맞죠? 어, a의 n 더하기 일은 그지? 이의 d제곱 곱하기 에이엔이 되는 거니까 이의 d제곱을 공비로 하는 등비 수열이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런데 이건 암기사항으로 암기해 주길 부탁드려요. 그 다음 마지막 리을. 리을은 이것이 등비면 수열 에이엔도 등비냐라고 했는데 이게 등비라고 했지. 그러니까 봐. 그러니까 a의 n 더하기 일이 r의 에이엔 이렇게 되면 등비인 거 아닙니까? 이게 이게 등비 수열의 기본식이잖아. 그러니까 봐. a의 n 더하기 일, a의 n 더하기 이는 a의 n, a의 n 더하기 일에다가 뭔가를 곱해서 만들어졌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여기까지를 표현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에이엔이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약분이 가능하지. 그러면 에이엔 더하기 일이 약분이 가능한 거야. 그럼 이거 여기까지를 보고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 a의 이엔 또는 a의 이엔 마이너스 일 이 등비란 얘기지. 그치? 점프 뛰었지. 점프를 뛰었잖아요. 여기가 두 개니까. 차이가 두 개니까. 그러니까 이것 또는 이것이 등비면 원래 것도 등비냐? 안 된다고. 기역처럼. 그러니까 부분이 등비라고 해서 전체가 등비라고 볼 수 없다는 얘기야. 전체가 등비면 부분이 등비인데. 음, 그래서 얘는 맞은 것의 개수는 두 개라서 답이 삼 번이고 반드시 차근차근 하나하나 잘 챙겨서 나중에 시험 볼 때 바로 체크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쉬었다가 진행할게요.